남조선 원수놈들에게 불맛을 보여주자. 발사! 발사!
1번 12번 발사, 13번 15번 발사, 2번 발사. 1번 표적 파괴, 4번 파괴, 11번 13번 19번 파괴. 날아오는 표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적의 포격 원점이 파악됐다. 즉시 반격하라.
미사일 추가 발사 신호는 포착되지 않고 있다.
북한 육해공군이 전 전선에 걸쳐 공격을 시작했다.
210여단 작전지역으로 이동 중. 포병대대 준비 완료. 대기 중.
서해상으로 다수의 함선이 남하
남조선 미제압잡이 놈들을 깨부수고 우리 인민군대의 불패의 위용을 남김없이 발휘하자. 공화국 만세.
총원 전투 배치.
조준 중이면 보고. 조준은 발사.
조준 중이면 쏘기 시작.
로켓이 날아오고 있다. 서툴구나.
라이플.
나갈 수가 없습니다. 단축하시오. 잘 꼽아야지. 속도 높이라. 난다 장군님을 위해 목숨을 바치라. 위대한 장군님 만세. 조국통일 만세. 어이, 총참모장 어떻게 됐어?
위원장 동지, 아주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사실 잘못됐으면 총참모장 죽이려고 했는데 다행이구만. 총알도 아끼고 말이야.
어린 놈이 만날 반말이야. 건방진 새끼.
국군이 북한의 공격 징후를 3일 전에 미리 탐지했음에도 제때 대응하지 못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우리 군의 미흡한 대처가 정계와 국방부에 침투한 고정간첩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남조선 추격기들이다. 속도가 느려서 피하기 힘들가서 탈출할 준비하라.
한시 방향. 바로 아래 있다. 쏴.
추락한다. 장군님 만세. 동무들 피해 복수를 부탁하오.
저쪽에 맞네. 그거 비싼 것인게 잘 맞춰라잉.
너희들은 오늘 다 죽었다. 올 땐 맘대로 와도 갈 땐 맘대로 못 간대.
글쎄, 글쎄, 응답하라. 아무나 답하라. 아무도 없나? 거의 됐다. 지원 바라.
목표 포착. 공격하겠다. 피클. 목표 파괴 확인. 폭스3.
적들이 공격을 시작했다. 로켓을 조심하라.
잘 보고 피하라. 가까이 오면 잽싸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피하는 겨.
로켓이다. 피하라. 편대장 동무 응답하시오. 편대장 동무. 에이, 더 이상 못하겠어.
모든 적기 격추 확인했다. 복귀하겠다.
남조선 인민들이 남조선 당국에 최대한 분노를 느끼게 해서 이번 전쟁을 포기하게 만들어야 한다. 공화국의 운명이 동무들 손에 달려서.
원수놈들이 오고 있다. 불새 준비하라. 날래 움직여.
전방 클리어. 이상 없음.
좋아, 계속 전진하라.
25km 전방에서 적 기갑 전력의 움직임이 포착됐다. 지상 전력과 함께 적 기갑 부대를 섬멸하라.
수신양호. 적 기갑부대 위치 확인했다. 부도지 하나, 부도지 셋과 합류하라. 이상.
양호, 부도지 둘, 우측 진입로상의 건물 확인 바람.
적 보병 발견. 공격하겠다.